월요병이라는 얘기를 해요. 저희는 이제 월요병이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 생각을 해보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정말 나의 일인 것 같고, 그래서 내일은 어떤 일이 생길지 오히려 더 기대가 되거든요. ABVOCE스튜디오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건국대학교 화학과 한석환입니다. ABVOCE스튜디오는 3명이서 설립한 디자인 스튜디오고요. 사용자 경험 디자인, 그래픽 디자인, 전시 디자인까지 다양한 디자인 분야에 있어서 기업의 의뢰를 받고 그 일을 수행하면서 디자인 경력을 쌓아가고 있는 디자인 스튜디오입니다. 건국대학교 다닐 때 디자인의 이해라는 핵심 교양 수업을 들었는데 과제가 브랜드 디자인의 성공 사례에 대해서 조사해오는 것이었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아시는 유명한 분이 한국의 브랜드 디자이너셨고 그분을 인터뷰하면서 아, 이런 디자인의 세계도 있구나, 되게 재밌겠거니 생각을 했었고 3개월 동안 회사에서 한번 일해보면서 일을 배워보면 어떻겠니? 라고 제안해 주셔서 디자인의 세계에 대해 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그것을 디자인할 때 집에 와서 이제 디자인을 연습해 보는 과정이었죠. 어느 인터넷 커뮤니티에 한양대학교 재학생이 한양 두 글자로 그들의 상징인 사자 모양 로고를 만들어서 되게 호응이 좋았고, 저도 그걸 보고 아, 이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나도 한번 따라해 봐야겠다 해서 지금 보시는 건국이라는 황소 모양 로고가 나오게 된 거고, 되게 반응이 좋았죠.
네.
많은 분들이 좋아했고 지금도 뭐 누구 과잠에 박혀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 당시에는 진짜 좋았어요. 왜냐면 전공생이 아닌데 그렇게 많은 관심을 받으니까 와, 나 내가 쪽 길을 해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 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된 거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되게 값어치 있다는 것도 생각하게 된 것 같고요. 무언가 남한테 인정을 받는다는 것이 기분 좋은 일이거든요. 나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었구나. 남들도 내 거를 좋아해 준다면 내가 만드는 콘텐츠나 디자인이 가치 있는 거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거니까 사실 되게 기분이 좋았죠. 네, 전공을 선택하게 되고 또 길을 계속 가게 될 때 많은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 이 전공을 하라고 했다. 주변 사람들이 아, 취직이 이과가 잘 되니까 이걸로 가라고 했다. 그 말을 듣고 그 전공의 길을 계속 가게 됐을 때 혹여나 그 길이 마음에 안 들고 후회되는 삶이면 그 책임을 누구한테 물릴 거냐 이거죠. 그거를 추천해 주셨던 뭐 교수님한테 간다거나 부모님한테 가서 저 이상 이렇게 해보니까 이거 별론데요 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자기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다면 그게 옳은 길이고 즐겁게 자기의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어요. 학생들이 사실 다른 전공 수업에 듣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전공 수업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그 수업들이 더 재밌기도 했었고 여러 교양 수업을 이제 들으면서 많은 지식을 쌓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학부 지식이라는 거는 사실 한정되고 작은 거여서 뭐 대학원 진학을 염두하고 있지 않으면 사실 졸업하고 나서 학부 지식을 제대로 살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많은 수의 직군에서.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대학교 때 교양 수업이나 타전공 수업을 많이 들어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의 일을 한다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중요한 가치관이고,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 되지 않더라도 취미나 그런 다른 활동들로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번뿐인 인생에 있어서 무언가를 하고 이게 끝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면 단순히 그 일만 하게 되는 게 아니라 삶 전체가 바뀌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다른 여러 활동에 많이 체험을 해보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한 번쯤 꼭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